된 거 같아, 된 거.
어떤 사람은 아는 친구 형은 이제 이렇게 끄름에다가 디스크가 파열됐다 하더라고. 어! 제대로 찍었다!
아이고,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 사람들이. 연이라고. 아, 새끼, 새끼. 영웅이 되고 싶어. 아, 이제 슬슬 더워지는구나. 날씨가.
이거 꺼도 되지 않나? <laughs>
꺼도 될 것 같아.
어.
창문 열어도 이건 바람도 안 들어올 것 같아. 어이, 잘 돈다. 어차피 마무리가 중요하니까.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어. <laughs>
그치, 마무리가 중요하지.
어. 아, 가끔씩 또 들어가기만 하면 돼.
어, 꾸역꾸역 들어가면 돼.
그래.
어.
아무리 패스 돌리고 나서 3점 없음 나가지고 안 들어가면 <laughs> 말짱 꽝이잖아. 어휴, 요즘 젊은 애들은 떡대가 좋네.
잘 먹어서 그래요.
그래. 그냥 맨날 술대가리만 먹어가지고 그냥 성장이 멈춰가지고.
어, 나 라면만 먹었는데. <laughs> 어?
라면만 먹었는데 왜 이렇게 키가 컸어?
어, 나 라면 먹고만 자랐는데.
그래? 라면에다가 막 존나 좋은 거는 거 아니야?
어. 결론은 키는 유전이다.
그래? 더러운 세상.
누가 보면 형님 작은 줄 알겠어요.
더 크고 싶단 말이야. 아직 성장기란 말이야. 콩나물 존나 좋아하고. 농구는 무조건 키야.
맞아, 키야.
못해도 그냥 190짜리가 서 있으면 그냥 쫄아.
어.
아이고.
슛은 그날 컨디션 따라 틀린 거니까.
아, 막말로 농구는 배우는 데잖아.
어?
키는 배울 수가 없잖아. 어떻게 방법이 없어.
그리고 키 크래도 잘하려고 하면
그래. 야, 동호회에서 190만 못해도 아무나 데려가려고 그래.
아, 잘 뛴다.
나이스! 우와.
아우.
와, 이거
괜찮아.
이거 아니
그치?
아, 이거 하시네.
쌍욕을 해야 되나? 그따구 이거 <laughs> 너무 빠져. 농구가 장난이야, 진짜. 10점?
예?
아, 여기 아까 잘못 올렸었어.
아.
거꾸로 됐었어, 거꾸로.
어?
뭐야, 이러면 무슨 죽어.
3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저녁이 사회에서 뭐 하고 왔어? 선임들이 물어보면 농구하다 왔다고 하면 <laughs> 되겠네.
안 혼날 것 같은데요.
부상 때문에 지금 많이 떨어졌다는 되지.
2점.
걸렸어.
군대에서 농구 좋아한다는 거예요.
동점. 그래. 난 쿨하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줄게. 아, 내가 이기는 것도 아닌데 뭐.
나이스!
꿈을 펼쳐, 꿈을 펼쳐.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군대에서 농구하고 왔다고 하지 마.
아, 3점 라인이 좀 기네요. 여기 그러면 되지.
저 군대 갔을 때 운동한다고 했다가 뭐 그딴 운동을 하고 왔어요.
야, 군대에서 축구만 잘해도 <laughs> 엘리트야.
더러운 세상. 내가 취미도 맘대로 못하죠. 아, 좋다. 화이팅해. 아무나 이겨. 거북지 마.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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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차피 이제 당분간 안 볼 사람들이야.
상대팀 감독 테크니컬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쏴야지. 쏘는 거야.
아니 저기서 올리다가 일로 온 거.
아.
테크니컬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야, 즐거워서 팔짝팔짝 뛰는 건데. 멘탈이 약하구만, 이거. <laughs>
나이스!
아, 그래서 여기서 한 10초 줄게. 뭐 원한다면 뭐.
나이스! 역전 역전! 아, 농구하는 거보다 저기에서 응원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
그렇지만은 않아. 왜 농구하는 게 재밌지? <laughs> 농구하러 왔는데.
화이팅! 원샷 원샷! 원샷 원샷! 10초 10초!
파울로 끊어, 파울로 끊어. 종혁이 쏴버려, 쏴버려. 종혁아, 쏴! 더럽혀.
더럽다. 나이스 나이스!